Faith that shines in every trial, love that lifts the weary soul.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눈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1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 일행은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다시 편지를 씁니다. 먼저 인사말을 한 후 감사 기도와 간구 기도를 합니다. 지속되는 환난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가 잘 인내하며 자라가는 모습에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면서도 환난의 지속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의문과 궁금증에도 일정 부분 답을 합니다. 바울 일행의 관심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 와중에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서 바르게 살아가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강구합니다. 1절에서 2절은 발신자와 수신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당시 일반적 편지 형식의 첫머리는 발신자, 수신자, 인사말로 되어 있는데 데살로니가 전서와 마찬가지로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도 이 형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발신자는 바울, 실루아노, 디모데로 나타납니다. 실루아노는 사도행전 15장 32절, 40절, 17장 10절 등에 비춰볼 때 실라를 가리킨다 판단됩니다. 종종 바울 서신에는 발신자가 복수로 등장하지만 실제적 발신자는 주로 단수, 나로 호칭되는 바울입니다. 하지만 데살로니가 전후서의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의 경우에 나로 호칭되는 표현이 등장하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서신 전체에 우리라는 표현이 더 빈번하게 등장합니다. 이런 점으로 볼 때 데살로니가 후서는 바울과 실라가 공동 명의로 쓴 서신으로서 바울이 주도적 역할을 한 듯 보입니다. 디모데는 아직 젊은 수종자이기에 진정한 의미의 발신자가 되긴 힘듭니다. 따라서 데살로니가 후서는 바울을 중심으로 바울과 실라가 공동으로 써서 보낸 편지로 보입니다. 수신자는 데살로니가 사람들로 구성된 교회입니다. 바울의 후기 서신들에는 수신자들을 다양한 말로 표현하지만 데살로니가 후서의 경우에는 아주 간단히 데살로니가인의 교회라고 언급합니다. 2절은 축복 인사를 말합니다. 발신자와 수신자를 말한 후에는 인사말을 씁니다. 이 구절의 인사말은 다른 바울 서신 7개에 나타난 것과 동일합니다. 바울의 전형적 머리말의 기원 인사입니다. 이 인사말에는 두 가지 분명한 특징이 보입니다. 하나는 기원의 내용이 은혜와 평강이라는 점이고 또 하나는 그 기원의 원천이 두 분이라는 사실을 밝히는 데 있습니다. 바울 시대의 그레코로만 세계에서 보편적인 인사말에는 카이렌이라는 간단한 말이었습니다. 바울은 이 간략한 인사말을 변형하고 확장합니다. 카이렌이라는 말을 생략하면서 그 대신 그와 비슷한 발음이 나는 카리스, 은혜라는 단어를 쓰는 것입니다. 이 단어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건으로 죄인을 구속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모습을 잘 표현합니다.
거기에 바울은 에이레레라는 단어를 추가합니다. 평강의 기원 인사는 고대 근동과 유대에서 보편적 인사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에게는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강화 중에 평강을 준다라는 내용이 있을 뿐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인사 또한 평강의 기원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은혜와 평강을 기원함으로 새 언약 백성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인사말을 건넵니다. 3절에서 4절은 감사 기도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말한 후 그렇게 감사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인지를 설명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복음을 들은 지 얼마 되지 않아 환난에 휩싸입니다. 그리고 그 환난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는 큰 흔들림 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그들의 모습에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림이 마땅하다고 말합니다. 특히 교회의 믿음과 사랑이 풍성해진 모습에 초점을 맞춥니다. 바울 일행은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교회의 믿음과 사랑, 소망에 감사했고 믿음과 사랑이 더 풍성해지기를 간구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후서를 쓸 때 그런 기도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주목하며 감사하고 있습니다. 너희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라는 말은 바울 이전의 기도대로 이루어져 있음을 확인하는 말입니다. 바울 일행은 데살로니가 교회 이런 모습을 다른 교회들에게 자랑한다 말합니다. 5절에서 10절은 첨언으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지속되는 환난에서도 믿음과 사랑의 모습을 대체적으로 잘 견지했습니다. 하지만 환난의 지속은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부작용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첫째 부작용은 환난이 지속되는 것에 대해 성도들이 여러 가지 궁금증과 의문을 가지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왜 우리가 계속 환난을 받아야 하는가? 불의한 자들이 핍박하는 것을 왜 그냥 놔두시는가? 하는 등의 의문이 그들의 머릿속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바울 일행은 이런 신학적 의문에 어느 정도 대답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지속되는 환난에서 계속 승리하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이렇게 지속되는 환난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어떤 의미가 되는지를 설명합니다. 이런 환난과 핍박이 지속되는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잘못되었다는 표시가 아닙니다. 오히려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인정되어 가는 긍정적 표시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라는 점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이어 환난 받는 것이 교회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서술합니다. 이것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받는 하나의 가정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온전한 백성이 됨이 분명히 드러나게 하려고 지금까지 계속 고난을 받고 있다 말합니다. 그러니 이렇게 환난이 지속되는 것 때문에 다른 오해를 하거나 자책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니 지금의 환난 받음이 거꾸로 온전한 표징이 됩니다.
6절에서 10절은 핍박자에 관한 것인데 바울은 이어서 이런 환난의 지속이 환난을 일으키는 이들에게 어떤 의미인지 설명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하나님이 공의로우시다라는 사실은 중요합니다. 환난받게 하는 자들은 결국 나중에 환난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은 그들을 가만히 놔두시는 것 같지만 결국 그들을 벌하실 것입니다. 그 벌은 영원한 멸망입니다. 교회는 안식으로, 그들은 영원한 멸망의 형벌로 마감됩니다. 이 점은 7절에서 10절에 자세히 소개됩니다. 7절에는 형벌받는 때를 설명하고 8절은 그 형벌에 대해 언급한 후 이어 9절에서 형벌에 대해 설명하고 10절에 다시 형벌의 때를 소개합니다. 이처럼 핍박자가 당할 멸망은 분명합니다. 11절에서 12절은 감사 기도에 이어지는 간구 기도입니다. 바울 일행은 계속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또한 교회가 믿음으로 바르게 행하는 삶을 살기를 간구합니다. 이렇게 간구하는 목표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영광입니다. 주 예수의 이름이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서 영광을 얻고 또한 교회도 그 안에서 영광을 얻게 하려 합니다. 바울 일행은 끊임없이 데살로니가 교회 세우기에 열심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고통 속에서 방황하는 우리에게 분명한 이정표를 제시합니다. 우리의 고통은 결코 무의미한 것이 아닙니다. 마치 씨앗이 땅 속에서 썩어지는 과정과 같습니다. 씨앗이 썩어져야 새 생명이 돋아나듯 우리의 고통은 우리를 단련시키고 우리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 영광에 합당한 자로 우리를 빚어갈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 모두가 십자가의 뒤에 있는 영광의 빛을 바라보는 믿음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고난의 터널 속에 절망하는 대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신뢰하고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당하는 고통의 의미를 다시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 삶 속에 닥쳐오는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 앞에서도 때로는 낙심하고 절망했던 저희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가 겪는 이 고통이 무의미한 것이 아니라 저희 믿음을 더욱 깊게 하고 주님의 공의를 신뢰하게 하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나라 영광에 합당한 자로 저희를 빚어가는 과정임을 믿습니다. 저희가 고난 속에 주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시고 저희 믿음과 사랑과 인내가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Still our hearts are fixed on you.
아멘.
Grant us strength to stand in patience till the heavens break in light. We remember, Lord, your You will come with trumpet sound. In our waiting we are steadfast, faith and love and hope abound.